영양제를 선택할 때에는 반려동물의 건강 상태, 연령, 종류, 시기, 요구사항 등을 고려해야 합니다. 그러나 일반적으로 다음과 같은 영양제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멀티비타민 및 미네랄. 멀티비타민 및 미네랄 영양제는 종합적인 영양 공급을 위해 사용됩니다. 이러한 영양제는 반려동물의 기본적인 영양 요구를 충족시키고 영양 결핍을 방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오메가3 지방산. 오메가3 지방산은 피부와 모질의 건강에 도움을 주고 관절 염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는 특히 피부 문제나 관절 문제를 가진 반려동물에게 유용합니다. 관절 건강 영양제. 관절 건강 영양제는 관절염이나 관절 문제를 가진 반려동물에게 권장됩니다. 이 영양제는 관절 연골의 건강을 유지하고 염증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프로바이오틱스. 프로바이오틱스는 소화 시스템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 영양제는 소화 문제를 가진 반려동물에게 유용하며 장내 유익균의 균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특정 영양 요구에 맞는 영양제. 특정 질병이나 조건에 대한 영양 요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특정 영양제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심장 건강을 지원하기 위한 타우린, 눈 건강을 위한 루테인과 제이알로피아, 비뇨기계 건강을 위한 크랜베리 등이 있습니다. 영양제를 선택할 때에는 수의사와 상담하여 반려동물의 식이 요구사항과 상황에 맞는 영양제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제가 고려해본 제품은 댓글 상단에 링크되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